안녕하십니까? 요즘은 봄이 찾아와 새싹들이 돋아나는 시기입니다. 나무에도 새로움이 트고 길가와 공원, 산 곳곳에서는 개나리, 진달래, 목련, 벚꽃, 복사꽃, 앵두꽃이 한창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꽃들은 대체로 아름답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꼭 꽃만이 아니라 봄철에 새롭게 돋아나는 새싹 또한 때로는 꽃보다도 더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봄날에 예쁘게 피어난 새싹들도 여름이 지나면 무성하게 자라 검푸른 색을 띠게 되고 가을에는 단풍이 들어 곱게 물든 다음 결국 낙엽이 되어 떨어지고 맙니다. 우리는 흔히 봄의 새싹을 보면 참 예쁘다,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가을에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 쓸쓸하다, 외롭다라고 표현하곤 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저 쓸쓸하기만 한 것인지 반드시 그렇게만 볼 수 있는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합니다. 봄에 피는 꽃이나 새싹이 분명 예쁘고 아름답지만 가을에 물든 단풍 또한 대단히 아름답습니다. 가을 단풍이 한창일 때 많은 사람이 단풍놀이를 떠나듯이 가을이 주는 매력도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 인생과도 비슷합니다. 아이가 태어나 어릴 때의 뽀얗고 부드러운 피부와 십 대 후반, 이른바 이팔 청춘이라 불리는 시기에는 복사꽃처럼 윤기가 흐르고 싱그러운 모습이 아름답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늙고 나면 눈도 침침해지고 귀도 잘 들리지 않으며 목에 가래가 끓기도 하고 걸음도 어려워지고 머리카락은 하얗게 새며 얼굴에는 주름이 잡히니 흔히 늙으면 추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과연 늙는다는 것이 그저 추하기만 한 것인지 반드시 그렇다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법문을 듣는 입장에서 머리카락이 희끗희끗하고 원숙해 보이는 노장 스님이 인생을 이야기해 줄 때 왠지 설득력이 더 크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 역시 이천삼십 대 때와 지금 전하는 이야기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젊었을 때는 많은 이들에게 별로 설득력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이가 들고 영감 소리를 들을 즈음이 되어 같은 말을 해도 더 구수하고 그럴듯하게 들린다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이는 술이 익을수록 맛이 깊어지고 된장찌개도 재료와 국물이 오래도록 우러나야 진정한 맛을 내며 밥도 뜸이 충분히 들어야 제맛이 나오는 이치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인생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수록 독특한 맛이 있어집니다. 문제는 늙음이 초라해지느냐 아니면 원숙해지느냐이며 이는 몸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가짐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봄의 꽃과 새싹이 아름다운 것처럼 가을에 곱게 물든 단풍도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잘 늙으면 무척이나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머리가 희끗희끗하더라도 얼굴에 주름이 자글자글 하더라도 그 안에 담긴 인생의 경험과 따뜻한 마음이 빛을 발하면 얼마든지 훌륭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얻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말 한마디가 젊은이들에게 꽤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끼리 조잘대는 대화가 활기차고 귀엽긴 하지만 때로는 깊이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 어르신 한 분의 한마디에는 인생을 통찰한 지혜가 묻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을 단풍이 곱게 물들 듯 인간이 잘 늙어 멋스러움을 드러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중요한 요건을 짚어보겠습니다. 일. 기본적으로 건강해야 합니다. 노년에도 무언가를 즐기고 누리려면 최소한의 건강 상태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젊을 때의 날렵함이나 완전한 체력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정신이 또렷하고 몸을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정신이 혼미하거나 중풍으로 누워 배변을 받아내야 할 정도로 심각해지면 아무리 마음이 긍정적이라 해도 인생을 아름답게 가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을 무리하게 사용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리해서 일하고 과로하고 무턱대고 야외 활동을 강행하다 보면 쉽게 탈이 납니다. 게다가 한번 크게 아프면 가을비 내린 뒤로 기온이 확 떨어지듯 금세 몸이 예전보다 현저히 약해진 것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과도한 욕심과 무리한 활동을 줄이고 내 몸이 허용하는 선에서 생활 리듬을 맞추어야 합니다. 일. 과로는 금물. 나이가 든 뒤에도 욕심을 내려놓지 못해 무리해서 일하다 보면 건강을 잃기 쉽습니다. 젊을 때는 회복이 비교적 빠르나 노년에는 한번 악화되면 회복이 더디거나 힘들 수 있습니다. 과로는 결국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를 모두 가중시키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식하지 않기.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욕심을 내어 과하게 먹는 일은 자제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과식했다가 다시 운동으로 열량을 소모하거나 소화제를 먹고 금방 회복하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면 체내 소화 기능이 쉽게 떨어집니다.
지나친 포만감은 오히려 독이 되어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삼. 과음은 절대 금물. 노년기에 과음했다가 사고가 나거나 크게 컨디션이 나빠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음주량을 조절하여 즐길 정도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단에서 넘어지거나 길에서 미끄러지는 사소한 사고도 몸이 예전 같지 않아 크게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과로 과식, 과음을 지양하고 적당한 운동을 권장합니다. 운동은 거창하게 헬스클럽에 다니거나 무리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일을 하거나 가벼운 텃밭 가꾸기를 하거나 농촌에 계시다면 소일거리를 하는 등 몸을 꾸준히 사용하는 습관이 오히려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가능하면 걸으려고 노력하고 손발을 꼼지락거리며 일상에서 규칙적으로 움직여 주어야 합니다. 그야말로 숨이 붙어 있을 때까지 적절한 활동을 이어가는 것이 노년기 건강의 지름길입니다. 이. 재산관리와 노후 대비. 둘째로 적절한 재산관리가 중요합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에 재산을 몽땅 물려주고 본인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자칫 노년을 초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령 백 정도의 재산이 있다면 칠십에서 팔십 가량은 미리 자녀에게 나누어 주되 이천삼십은 자신이 쓸 용도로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재산 규모에 따라 배분 비율은 달라질 수 있지만 요점은 본인이 쓸 여유를 남겨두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제적 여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 되면 결국 자녀에게 용돈을 기대하게 되거나 의지할 곳이 없어 마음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늙은 뒤에는 돈을 벌기도 쉽지 않으며 끊임없이 자식에게 용돈 안 주나 하고 바라게 되면 자식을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자식에게 쓴소리를 하기도 어렵고 마음의 평온을 지키기도 어려워지므로 미리 적당한 노후 자금을 확보해 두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살집 한 칸, 시골집 한 채 정도는 본인의 소유로 두거나 최소한 전세로라도 마련해 두어 내가 마음 놓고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해야 합니다. 물론 완전히 출가 수준의 수행에 전념해 모든 소유를 내려놓을 수 있는 분이라면 다른 이야기겠지만 일반적으로 가족과 사회생활을 하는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거처를 확보하는 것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삼. 자녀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기. 셋째로 자녀에게 무언가를 바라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자녀가 훌륭하게 성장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이 지나쳐서 자식을 향한 욕심과 집착으로 변하면 결국 내 마음만 괴롭고 자녀와의 관계도 틀어지기 쉽습니다. 자녀가 찾아오면 그저 고맙다 하고 작은 용돈을 건네주면 액수와 상관없이 고맙다 하며 감사해야 하는 태도가 좋습니다. 만약 자녀가 자주 찾아오지 않는다 해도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는다면 크게 섭섭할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잘 지내고 있다면 안 찾아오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옛말에도 있듯이 새가 새끼를 날려보낸 뒤에는 그 새끼가 돌아오지 않아도 원망하지 않고 돼지나 소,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에서는 부모가 자식을 떠나보낸 뒤에도 크게 집착하지 않는데 인간만이 나이를 먹어서도 왜 자식이 나에게 연락을 자주 안 하느냐를 고민하거나 기대와 실망 속에서 마음고생을 하게 됩니다. 결국 바라는 마음이 줄어들면 모든 자식이 내게 효자와 다름없습니다. 자식이 뭘 해도 내가 낳은 자식이 이 정도로 해주는 것만도 고맙다고 생각하면 원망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사. 잔소리를 줄이고 마음을 다스리기. 노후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네 번째 요건은 젊은 사람에게 잔소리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 경험이 많다 보니 후손이나 주변 젊은 사람들에게 충고나 간섭을 하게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너무 잦은 잔소리나 이래라 저래라 하는 간섭은 갈등을 초래하기 쉽습니다. 자신의 지혜를 전해주고 싶다면 요청을 받았을 때 성심껏 조언하면 되고 굳이 강요하거나 자녀들의 삶에 깊이 관여하지 않아야 합니다. 입에서 잔소리가 튀어나올 것 같으면 차라리 염불을 하거나 스스로 마음을 추스르는 편이 현명합니다. 만약 부모가 잔소리를 지나치게 하면 자식이나 손주가 찾아오는 것도 꺼리게 됩니다. 반대로 부모가 편안한 마음으로 그들의 삶을 존중하고 기다려주면 자식 역시 부모와 함께 있는 시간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오. 자손의 번영과 내 삶의 마무리를 위하여. 대개 노년에 바라는 것이 있다면 내가 죽고 나서 좋은 곳에 태어나는 것과 남은 자손이 잘 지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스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태도를 제안하십니다. 일. 내가 죽어서 좋은 곳에 가려면 염불 등 마음 공부를 꾸준히 하여 마음을 맑게 닦아야 합니다. 이. 자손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보시를 통해 복을 짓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형편이 크게 되지 않더라도 천 원이든 이천 원이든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거나 공익적인 일에 쓰도록 보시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인색함을 덜어내고 마음을 넓히는 길이며 내 자손에게도 좋은 흐름이 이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돈과 물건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아름다움을 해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 악착같이 모으고 노력하는 모습은 이해가 되지만 노년에도 여전히 무엇 하나도 못 놓겠다는 식으로 움켜쥐고 있으면 오히려 초라해 보이기 쉽습니다. 어차피 내가 세상을 떠날 때는 그 어떤 물건도 가져갈 수 없으니 적절히 나누어주고 필요한 이에게 건네주면서 마음의 집착을 내려놓는 편이 오히려 멋스럽습니다. 이를 단풍에 빗대어 설명하자면 꽃이 예쁘고 새싹도 예쁘지만 가을에 곱게 물든 단풍잎은 떨어져도 사람들이 주워갈 만큼 매력적입니다. 반면 꽃잎이나 파릇파릇한 잎은 일단 떨어지면 그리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잘 물든 단풍잎처럼 아름답게 나이 들어야 주변 사람들에게도 환영받고 인생의 끝자락을 빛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끊임없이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고 놓아야 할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아름답고 원숙한 모습으로 살다 보면 저마다의 인생이 물들어 떨어지는 단풍잎처럼 오히려 많은 이를 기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노년을 편안하고 고귀하게 보내려면 첫째로 과로나 과식, 과음을 삼가면서 꾸준히 움직여 기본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둘째로 본인이 쓸 만큼의 재산이나 거처를 갖추어 자녀에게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로 자녀에 대한 욕심이나 기대를 내려놓고 찾아오면 고맙고 안 오면 안 와도 괜찮다는 여유로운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넷째로 자녀나 젊은 사람을 향한 잔소리를 줄이되 필요할 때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면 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마음 공부와 보시를 통해 스스로의 죽음 이후를 대비하고 자손에게도 작은 복을 남겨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를 지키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신다면 마치 가을 단풍이 곱게 물들듯이 늙어가면서도 더욱 빛나는 품격과 지혜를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잘 물든 단풍잎이 되어 세상에 베풀고 떠나면 주변 사람들 역시 그 모습을 오래도록 아름답게 기억하고 주워갈 만큼 귀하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도 마찬가지로 인생의 마무리를 멋지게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